저는 이번에 애들 서울 왔잖아요. 저 콘서트 볼 때.
아, 강민이 친구들을 봤지.
네.
<laughs>
걔네가 저 대신 계산을 해주겠다는 거예요.
아, 같이 밥 먹었을 때.
네. 근데 그 중에서 그 한 명은 일을 해요. 근데 나머지는 일을 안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일 안 하는 놈이 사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기가 차가지고 <laughs> 너희 어머니 돈을 내가 왜 쓰냐.
어. <laughs> 어, 그렇죠.
<laughs> 다음에 일하면 사줘 했어.
따지고 보면 어머니 돈이지.
네. 내가 그래서 좀 더 내긴 했는데 나중에 따로 내줬어요.
그래서 더치페이로 끝났나요?
네, 제가 좀 더 내고, 예.
어, 너 좀 더 냈어?
네, 그 돈 버는 친구랑 저랑 그래도 좀 더 내고.
본인도 사실 어머니 돈 아닙니까?
아, 제 돈도 있는, 어머니 돈도 있는데 제 돈도 있으니까.
음. 잘했네. 오래 사겨라.
애들이 착해요 진짜. 저요? 저도 지금 엄마한테 미안해서 애들 다 사주지 못했어. <laughs> 다음엔 내가 사줘야겠다.
그렇지. 내 돈이면은 사주는데 아, 내가 살게라고 할 수 없는 이유가.
<laughs> 엄마 고마워. <laughs>
고마워요.